안녕하십니까. 대한신장학회 홍보위원을 맡고 있는 이정원입니다.
한림대학교 소아청소년과에서 소아신장 진료를 하고 있는 박유진입니다.
교수님, 이렇게 오늘 귀엽고 앙증맞은 인형을 갖고 오셨는데요. 저는 처음 보는데 어떤 인형인가요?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이제 애정하는 인형입니다.
보통은 방광염, 신우신염 이런 용어들은 쉽게 듣는 얘기인데요. 요로 감염하면 조금은 생소한 어, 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소아 요로 감염은 어떤 질환인가요?
요로 감염은 이제 소아에서 가장 흔한 세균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한두 살 전에 어린 아이들에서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요로 감염은 이제 요도나 방광, 요관, 또 신장에 이르기까지 이제 소변이 만들어져서 나오는 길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미생물 감염을 뜻합니다. 어, 대부분은 이제 대장균과 같은 이제 장내 세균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일부는 이제 피부에 사는 균이나 아니면 곰팡이균 또는 이제 바이러스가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요로 감염은 성인에서도 나타나지만 이제 소아 요로 감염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질환인데요. 성인 요로 감염과 소아 요로 감염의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성인과 달리 이제 소아에서는 이제 방광요관 역류와 같은 이제 방광이나 요관의 선천 기형이 같이 동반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또한 이제 감염된 미생물이 이제 혈관을 타고 퍼져서 이제 패혈증으로 발전을 하거나 아니면 신장의 염증이 굉장히 심해서 나중에 이제 신장 기능이 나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진단을 해서 적절하게 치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요로 감염 증상이 있을 때에는 뭐 소변 볼 때 좀 찌릿찌릿하다던가 뭐 옆구리가 아프다던가 이런 증상들로 많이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소아 요로 감염일 때는 어떠한 배뇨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실제로는 방광에 소변이 차 있지 않은데도 이제 방광이나 요도가 자극이 돼서 이제 소변을 보고 싶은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화장실을 굉장히 자주 가게 된다거나 아니면 소변을 굉장히 조금씩 나눠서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또한 이 염증이 더 심하게 진행이 되면은 소변 나오는 길이 두꺼워지면서 좁아지게 되는데, 이때 아이들이 소변을 시원하게 보지 못하는 느낌이 들거나 아니면 소변을 참지 못하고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배뇨 증상으로 오는 것 같은데요. 또 그 외에도 또 눈여겨봐야 될 배뇨 증상이 있을까요?
염증이 심한 경우에 이제 방광이 있는 배 아래쪽 부분을 누를 때 통증을 느낄 수 있고, 또 소변을 보는 동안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또 저희 신장이 이제 등 뒤쪽에 양쪽으로 이제 갈비뼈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허리나 아니면은 어, 옆구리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말씀 주신 증상들은 저희가 어떠한 아픈 증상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아이들이나 어느 정도 배뇨 조절이 된 아이들에서만 가능하잖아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한 두 돌 이하의 어린 영유아에서는 아픈 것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고 어려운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경우에 소아 요로 감염을 가장 의심할 수 있는 핵심적인 힌트가 있을까요?
어릴수록 열이 나서 요-, 요로 감염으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특히 이제 삼십팔 도 이상 고열이 날 때 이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감기 증상이나 다른 증상이 전혀 없이 보통 삼십팔 도 이상, 특히 뭐 심하면 삼십구 도, 사십 도 이렇게 고열이 나는 경우에는 반드시 요로 감염을 의심하고 소변 검사를 시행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소아 요로 감염은 앞서 말씀 주셨듯이 세균성 감염이기 때문에 항생제 치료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교수님. 치료는 어떻게 될까요?
소변 검사에서 요로 감염이 의심되고 아이가 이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증상이 있을 때에는 요로 감염으로 진단하기 이전이라 하더라도 항생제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에 이제 아이가 소변 검사에서 좀 애매하고 힘들어하는 증상이 이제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소변 배양 검사를 확인해서 요로 감염을 어, 진단한 다음에 치료를 할지 결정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제 항생제 치료를 한다고 말씀드리면 어머님들이 일단 항생제에 대한 거부 반응을 좀 많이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어, 그럴 때 저희가 잘 설명을 하고 치료에 대한 이제 반응이 좋을 때는 어머님들도 많이 만족해 하시는데요. 보통 항생제 치료는 어느 정도 하게 될까요?
어, 증상이 아주 경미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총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어린아이는 처음에 입원해서 주사항생제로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후에 이제 소변 배양 검사 결과나 감수성 검사 결과를 확인해서 적절한 먹는 항생제가 있으면 어, 이후에 항생제를 바꿔서 통원 치료하게 됩니다. 간혹 감수성 결과에서 주사항생제에만 치료 반응이 좋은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모두 입원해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어, 간혹 저희가 통원 치료를 할 때 아이의 이제 요로 감염의 증상이 다 좋아지고 또 소변 검사가 깨끗해졌다고 해서 항생제를 임의로 중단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아이가 짧게 어, 다시 재발하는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치료뿐만 아니라 요로 감염으로 입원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다양한 영상 검사를 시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영상 검사를 시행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신장 초음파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신장 초음파로 저희가 확인하는 것은 이제 방광이나 요관의 뭐 구조적이나 아니면 기능적인 이상 소견도 있지만, 저희가 신장에 국소적으로 염증이 많이 생겼거나 아니면 어, 신장에 농양 같은 것이 발생했는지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피부에 농양이 생겼을 때 결국에는 이것을 터트려 줘야 제대로 다 치료가 되는 것처럼 신장도 농양이 생겼을 경우에는 드물지만 아주 심한 경우는 밖에서 터트려 줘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장 초음파는 치료 계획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음파 이외에 다른 또 영상 검사가 있을까요?
아이들은 이제 성인과 달리 이제 선천 기형이 동반될 가능성이 이제 많은데요. 어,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방광요관 역류와 같은 것을 확인하는 이제 배뇨 방광 요도 조영술을 시행해 볼 수 있고요. 또한 신장에 염증이 심한지 또는 이제 흉터가 생겼는지를 확인하는 디엠에스에이 신스캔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환자에서 이런 검사를 다 시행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 아이의 나이나 아니면 치료에 대한 반응 또는 요로 감염이 재발했는지 등을 확인을 해서 선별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물론 이제 원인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후유증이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요로 감염의 치료에 중요한 것은 이제 감염된 미생물을 확인해서 적절하게 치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수님이 항상 요로 감염으로 진단받은 환아의 부모님들한테 꼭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말씀인가요?
요로 감염이 한두 살 전에 아이들에서 굉장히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요로 감염으로 진단됐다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죄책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사실 그러시지 않으셔도 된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네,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머님들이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제가 기저귀를 늦게 갈아줘서 아이가 걸렸나 봐라고 정말 자책을 많이 하시는데, 부모님의 잘못이 아니라 특히 돌전에는 뭐 가장 많은 세균성 감염이기 때문에 그런 죄책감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간혹 이제 어린 나이에 요로 감염을 재발을 경험하게 되는 부모님이 계시는데요. 이럴 때 굉장히 이제 불안해 하시게 됩니다. 저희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가 크면서 방광이 발달하고 배변 훈련이 끝나서 기저귀를 떼게 되면 이제 이러한 요로 감염 위험은 굉장히 낮아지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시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